유하시미입니다. 오늘은 그동안의 안부와 <laughs> 그 다음에 오늘은 과금을 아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추종자를 제가 10,000 루비를 모아서 뚫었고요. 일단은 바이런으로 선택했어요. 이유는 그냥 레벨이 높은, 성이 높은 아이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바이런 넣었고요. 만약에 이 자리에 다른 애가 더 높은 애가 나오면 무추공저도 괜찮고 아니면은 딜 해도 괜찮고 사냥터에 따라서 아마 다르게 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일단은 보관에 불이 들어왔죠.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<clears throat> 제가 특별히 <laughs> 패키지 하나를 구매를 했습니다. 다이아로 구매를 해도 되는데 일단 지금 제가 다이아로 목표가 있어요. 요번에 굉장히 황금빛 소환이라고 황금빛을 주는 그 뽑기권을 주는 하나는 무조건 희귀 이상인 걸 판매하더라고요. 그래서 꼭 구매를 끝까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일단은 다이아를 모을 생각입니다. 소비하지 않고 모을 생각이고 18,000원 모으면 황금빛 소환을 다 진행을 할 거고, 만약에 모으지 못하면은 그냥 아이템을 구매를 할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제가 특화 장비 파이프를 하나 구매를 해놨거든요. 이게 지금 저기 창고에 넣어놔가지고 안 뜨는데, 일단은 로스타르크, 요거 구매해가지고 요것도 제작을 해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다이아를 모을 때까지는 패스고, 그 다음에 이제 출첵으로 받은 저기 탈 것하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받기 하고요. 일단은 열어볼게요. 뺨. 왜 55,000원짜리 아니고 44,000원짜리냐 라고 하신다면은 영치미 때문인 것 같아요. 55,000원짜리가 구성이 훨씬 좋은데도 불구하고 일단 저는 영치미가 너무 필요하다 보니 <laughs> 어쩔 수 없이 요거를 선택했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마부가 제가 좀 되게 상태가 안 좋은데 그래서 잉크도 주기 때문에 요걸로 선택했어요. 요거는 일단은 형상으로 진행할 거고, 형상으로 진행하는 이유는 신상이 탈 건데 왜 그러냐 한다면, 요게 지금 제가 3기둥, 3기둥을 가진 상태라서 일단 요걸 도전하든 요걸 도전하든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요거는 저렇게 형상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출석으로 받은 탈 것부터 금빛이 하나만 떠주면 7장 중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안 뜰 것 같습니다. 야옹이도 한 장 금빛이 없고요. 주변에 물어보니까 뜨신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. <laughs> <laughs> 그래서 큰 기대로 이건 하진 않고, 그래도 어찌됐건 컬렉을 채울 수만 있으면 더 좋으니까 합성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야죠. 일단은 요것은 안, 네, 금빛이 없고, 그래도 유료로 산 요 아이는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희귀 하나만 떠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지금 저 합성을 시도를 해야 되는데 제발 한 번만. 확정으로는 절대 안 되고, 일단은 이렇게 했고요. 그다음에 탈 것부터 일단 가볼게요. 탈 것은 컬렉 하나만 채워도 다행일 것 같긴 한데 과연 채울 수 있을지 보면은 고급이는 다 찾고 희귀만 채우면 되고요. 일단 이것도 일반만 돌려보고, 희귀 뜰 수 있을까? <laughs> 오늘 패키지를 질러서 저거 한번 시도해보는 것까지 해보고 싶은데 일단 이거부터. 제발! 원래 4기둥까지 가는 게 어려운 거죠. 갔다! 오! 예! 신상 하나 주나요? 펌, 빰. 아주 리듬감 좋고요. 하나 더? 까비. 괜찮아요. 그래도 네 번째 간다는 건 뜰 확률이 굉장히 매우 높다는 거니까 3기둥에서 부러지는 게 제일 저는 속상하더라고요. 일단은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은 컬렉은 안 나왔네요. 핫! <laughs> 일단 여기 3기둥 띄워놓고, 지금 3번이나 실패했는데 4번 실패하는 거는 4번 해서 뜨는 것만큼이나 어렵기 때문에 요거는 인정이고. 한 장만 떠줘라. 제발. 오늘 패키지 크리스마스 선물 한 번만. 크리스마스 선물! 오! 좋아요. 일단은 뭐가 떠야 여러분께 이제 <laughs> 영상이라도, 네, 하나라도 더 뭔가 상위 컨텐츠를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영웅부터 뽑아볼게요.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. 제발. 오! 바로 돌지 않고 성공. 그래서 만약 중복이 나오면 전설까지 그냥 바로 갑니다. 중복인가? 전승되는 지혜. <laughs> 일단은 근데 저는 이거를 돌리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일단 얘는 그냥 확정을 하고, 그럼 영웅이 이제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네, 열여섯, 열여덟, 열여덟 개네요.
<laughs> 이렇게 세야 되는 건지는 좀, 예, 의구심을 가지실 테지만, 예, 18개. 근데 뭔가 되게 괜찮은 컬렉은 없긴 했어요. 근데 어찌됐건 컬렉은 무조건 깔고 봐야 된다 생각해가지고 일단은 전설 그 다음 도전은 좀, 예, 시간을 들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이번에 출첵이 있기 때문에 출첵에서 만약에 받아가지고 중복이 뜨면은 얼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일단은 메리 크리스마스고요. 크리스마스 선물로 <laughs> 전승되는 <laughs> 지혜를 하나 획득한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바 신이었습니다.